네, 도전 상한가 시간입니다. 새로운 전략주 들어보는 코너이죠. 먼저 이창용 대표님의 오늘의 추천주 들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주는 어, 마지막으로 이제 자동차 관련주를 좀 제시를 해드릴까 해요.
네. 어, 네.
왜냐하면 사실 어, 제가 현대공업 드렸고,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또 다시 이제 이번 주에 자동차 부품주 안 갈 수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어, 종목명은 이제 아진산업이라는 종목이고요.
네. 네.
잠깐 좀 소개 좀 해드리면 자동차 차체를 만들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대차 일 차 협력사입니다. 그리고 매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현대차고요. 현대차의 주요 차종 전부 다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제네시스라든가 뭐 산타페, 코나 어, 이런 종목, 이런 그 차종을 전부 다 공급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번 주 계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지만 뭐 엔터도 강세를 보여줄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어, 사월 달부터 진행됐던 이차 전지에 대한 변동성이 어, 지금 오월 달 들어서 어느 정도 좀 완화가 되고 있고 어, 변동성이 좀 수그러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이제 어, 섹터에 대한 순환매가 이제 조금씩 바뀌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 부분을 봤을 때 현대차가 현대차, 기아차가 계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수급적인 부분이 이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계속적으로 자동차 관련한 업종 섹터들 계속 공략하는 게 좀 합리적일 것 같다. 좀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일단 아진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탄력적인 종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탄력적인 종목을 좀 매매할 때는 결국에는 저가에 잡는 게 좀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만약에 내일장의 변동성이 좀 없을 경우, 그리고 갭을 떠서 시작하지 않을 경우에는 시초가에서 매수를 공략을 하고요. 목표가는 한 육천 원 정도 봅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한 사천팔백 원, 사천칠백칠십 원 정도 제시를 해드리고요. 목표 수익률은 짧게 오 퍼센트 정도 제시를 해드리면서 추가적인 매매 전략은 노란톡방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진산업이었습니다. 자동차 차체 제조 기업으로 현대차 일 차 협력사로 매출의 구십 퍼센트가량 차지하고 있습니다. 탄력적인 종목으로 내일 갭 떠서 시작하지 않는 이상 어, 시초가 매수 유효하고 목표가 육천 원, 손절가 사천칠백칠십 원 가격 전략 제시해드렸습니다. 네, 그럼 적풍 전문가님의 추천주에 대한 힌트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실적 얘기를 제가 엄청나게 많이 했는데요.
네, 계속, 네.
네, 이번 종목도 실적에 관련한 종목이고 당연히 이번에 일 분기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 잘 나온 기업을 준비를 좀 했습니다.
음. 네. 네.
이따가 이제 공개 방송 오시는 분들은 이 종목이 뭔지 이제 아시게 될 텐데 제가 방송에서 에이에스로도 좀 중간중간 점검했던 종목이고요. 또 장기적 추천했던 종목이기도 해요.
네. 음.
자, 이 종목에 대해서 힌트 첫 번째가 이제 뭐냐면 오늘 뉴스 나왔던 것 중에 좀 큰 뉴스가 하나 있었는데 바로 이제 원전 뉴스가 나왔어요.
네. 네.
정부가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이천삼십 년도까지 원전에 대한 어, 앞으로 어떤 플랜들을 발표를 했는데요. 내년에 이 소형 모듈 원전인 에스엠알까지 만약에 어, 정상 가동이 된다고 하면은 원전 산업 자체가 이제 어, 다시 이제 정상화가 돼서 활발하게 돌아가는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될 거라고 합니다. 현재 우리 정부가 원전을 수출 산업으로 적극적으로 밀고 있는 부분이라서 이쪽은 현 정부 임기, 현 대통령의 임기 안에는 계속해서 주목을 받을 테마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준비한 종목은 원전에 관련된 종목을 가지고 가게 됐고요. 두 번째 힌트는 영업이익이 오늘 발표가 됐습니다.
네.
보니까 일 분기 기준으로 전년 동기 대비 오십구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이 기업은 제가 예전에도 한번 추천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제가 실적을 강조를 많이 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사실 그때 제시했던 장기 목표가가 좀 거의 다 오긴 했는데 요번에 좀 강한 돌파가 예상이 돼서 한 번 더 가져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요 기업의 이제 수주 상황을 좀 살펴보니까 최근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수백조에 달하는 반도체 투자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성전자의 그런 공장들에 대한 수주를 삼성물산이 받아가지고 지금 공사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설비 투자를 계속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어, 현재 오늘 제가 준비한 요 기업이 삼성물산이랑 같이 어, 삼성전자의 반도체 공장, 파운드리 공장에 대한 설비를 계속 이제 투자하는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수혜주로서 같이 이제 수주 계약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중이라서 반도체가 지금은 조금 암흑기긴 하지만 내년에 정상화가 된다라고 좀 이른 경우 올해 상, 하반기부터 좋아진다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요 기업의 주가 역시 이 자리에 머물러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종목은 저는 내일장 오늘 음봉으로 끝나가지고 딱 매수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장에 오 퍼센트 이상의 목표가를 잡고 드리는 종목이 되겠고요. 좀 디테일한 전략들, 지금 만 원을 넘어가는 걸 저는 일단 어, 잠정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디테일한 부분은 이따 어, 여덟 시 무료 공개 방송에 오시는 분들께 자세하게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원전 관련 종목입니다. 과거 전략주로 두 자릿수 수익률 달성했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오늘 실적 발표로 영업이익 증가한 부분과 삼성물산 설비공사 수주 힌트까지 제시해드렸습니다. 전략주에 대한 자세한 대응 방법을 원하신다면 문자 샵 삼칠칠이 번으로 적풍 적어서 보내시면 입장 가능한 채팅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십 분 후입니다. 여덟 시부터 적풍 전문가님께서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 예정 중에 계십니다. 공개 방송 주제 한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의 방송 주제는 실적입니다.
네.
이번에도 이제 실적이 잘 나온 기업들께 여러분 소개해 드릴 거고요. 이번에만 일회성으로 잘 나오는 게 아니라 최근에 약세장에서도 실적은 계속해서 좋았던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좋을 기업들을 제가 몇 개 꼽아봤는데요. 오늘 도전 상한가 종목으로 하나 공개드리고 두 종목을 더 여러분께 추가로, 추가로 말씀을 좀 드릴 텐데, 제 방송을 꾸준히 들으신 분들이나 저의 노란톡방에 계속 계신 분들은 익숙하신 종목들이 좀 나올 거예요. 왜 이거를 다시 가져오게 됐냐면은 이제 갈 때가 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적 얘기를 제가 계속하는 이유가 이번 오월 달이 지금 오월이 벌써 중순이 진행이 됐는데 분위기가 이렇게 좋지가 않아요. 우리나라, 우리나라에만 있는 악재들도 존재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요즘 투자자들은 정말 투자를 안전지향으로 하는 그런 이제 수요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오늘은 실적이 좋은 기업들 추천드리는데요.
네. 음.
오월달 여러분들 많이 바쁘실 겁니다. 가정의 달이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은 바닥에서 천천히 사놓으시면은 오월달, 유월달 안에 두 자릿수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좀 편하게 사놓고 매일매일 보지 않으셔도 되고 적당히 기다리시다가 제가 노란톡방에서 매도사인이 나갔을 때 바로 딱 파시면 되는 그런 종목도 준비했으니까 여덟 시 공개방송에서 직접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전략 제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전문가님께서 기승전 실적 강조해주고 계십니다. 실적 종목 세 가지 잠시 후 십 분 후 여덟 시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